안녕하십니까. 2024년 2월 6일 화요일입니다. 코페스 동반자 채널에서 오늘은 현중 사우디아라비아의 호위함 수출 총력, 현지 합작 조선소 긍정적 반응, 이런 주제와 미 육군이 브래들리 장갑차에 능동방어장치를 장착하기로 했다는 소식, 그리고 우크라이나가 네덜란드로부터 6대의 F16 전투기를 추가로 공급받기로 했고 사거리 500km의 공대지 미사일도 공급받기로 했다는 소식을 말씀드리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현대중공업이 지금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열리고 있는 WDS 2024 방산 전시회에 충남급 호위함과 잠수함을 출품하고 사우디아라비아에서 현재 발주하고 있는 4,000톤급 호위함 수주 사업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아주 오래돼서 낡은 자국 왕립 해군의 호위함을 교체하기 위해서 모두 5척의 4,000톤급 호위함 발주 사업을 지금 벌이고 있는데, 잘 아시는 것처럼 유럽 쪽의 조선소에서 건조하는 호위함들은 가격이 아주 비쌉니다. 그리고 인근의 터키가 최근에 호위함 사업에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우디아라비아는 현재 석유 사업이 사양길로 접어들 수가 있다고 판단해서 자국의 제조업 강화 정책을 펴고 있기 때문에 현대중공업은 현지의 아람코라는 국영회사와 함께 IMI라는 현지 조선소 법인을 공동으로 설립해가지고 조선소를 지금 건설하고 있고 올해 말에 가동이 예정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중공업은 작년 3월에 현지 국영회사인 아람코와 사우디아라비아 왕립 해군에서 발주하는 호위함 사업에 참가하기로 계약을 맺은 바가 있습니다. 이 조선소가 올해 말에 가동이 예정돼 있고 사우디아라비아 정부는 올해 말쯤에 약 3조 원 상당의 호위함 사업 발주를 할 걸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시기적으로 봐서도 당연히 사우디아라비아 국영회사인 아람코가 참여해서 만든 현지 법인 IMI 조선소가 사업을 수주할 걸로 예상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우디아라비아 정부는 대잠, 대공, 대함, 전자전 능력에 대한 구체적인 성능 요구를 제시하고 있고, 톤수는 4,000톤급으로 프랑스와 스페인의 조선소들이 대거 참여를 하고 있는데, 총 5척의 호위함 건조 사업에서 한국에서 일부를 건조하고 나머지는 현지 조선소에서 건조하는 방안을 제시하고 있기 때문에 현지 IMI 조선소가 이 사업을 수주할 가능성이 가장 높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국 정부 고위 관리자들도 이 사업에 적극적인 지원을 하고 있어서 4,000톤급 호위함 수출에 기대를 모으고 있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그 다음에는 이번에 우크라이나가 러시아 T-90M 전차를 깨뜨렸던 브래들리 장갑차를 미 육군이 능동방어 장치를 추가로 장착하기로 했다는 소식입니다. 미군 당국은 브래들리 장갑차가 러시아의 최대 최고 최신 전차인 T-90M 전차를 격파한 사실에 고무돼가지고 아예 이스라엘제 능동방어 장치를 탑재해서 방어력을 대폭 강화한다는 그런 소식입니다. 이 성능 개량에는 미국의 제네럴 다이나믹스사가 수주를 할 것이고 이스라엘의 LB 시스템사와도 계약을 끝냈다는 이야기입니다. 미 육군 9개 브래들리 여단의 1242대의 장갑차에 2세대 능동방어장치를 장착한다는 계획인데, 2세대 능동방어장치는 AESA 레이더와 적외선 탐지기, 요격 발사체로 구성돼가지고 대전차 미사일과 대전차 로켓, 그리고 적전차의 포탄을 1세대 능동방어장치보다 더 멀리서 요격을 하게끔 해서 파편으로부터 전차와 근처의 보병들을 보호한다고 합니다. 미 육군의 이런 브래들리 장갑차의 추가적인 성능 개량은 바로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얻은 교훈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장갑차에다는 못해도 최소한 전차에는 능동방어 장치를 장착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에는 우크라이나가 네덜란드로부터 기존에 받기로 했던 18대의 F-16 전투기에다가 6대의 F-16 전투기를 추가로 더 받기로 했고, 사거리 500km의 공대지 미사일까지 받기로 했다고 합니다. F-16 전투기가 우크라이나 공군의 전력화가 되게 되면은 러시아 공군은 이를 막을 수 있는 적절한 수단이 상당히 부족하기 때문에 큰 고민에 빠져 있다고 합니다. F-16 전투기는 네덜란드와 덴마크에서 공급을 하고 조종사 훈련은 영국과 미국에서 오랫동안 실시한 걸로 알려져 있는데, 일부에서는 이미 F-16 전투기가 우크라이나에 도착했을 수도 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공식적으로는 아직 도착하지 않은 걸로 알려지고 있고, 스톰 섀도우에 이어서 사거리가 500km나 되는 공대지 미사일, 그러니까 타우러스도 제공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어가지고 러시아로서는 이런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을 막을 방법이 별로 없다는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애국 시민분들과 밀매분들께서는 구독을 꼭 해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면서 이야기를 들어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